시크릿의 놀라운 성장률의 요인 중에 하나, 독보적인 원료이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제품을 정확히 알고 쓰셔야 돼요. 어디 가서 얘기하실 때 신빙성 있는 자료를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 독보적인 자료를 독보적인 방법으로 올리고 땡기고 사정없이 조여주는 방법을 말씀해 주실 분이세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주 다양한 꿀팁들이 나올 겁니다. Red Diamond 한재남 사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Red Diamond 한자리입니다. 자, 오늘은 서론은 빼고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클렌징 밀크예요. 너무 또 서론부터 시작하니까 좀 그렇네요. 네. 자, 이 클렌징 밀크를 사람들이 생각할 때 로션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자, 이 클렌징 밀크를 잘 쓰는 법을 정확히 알려드릴 건데, 이 제품은 메이크업을 지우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메이크업을 지우는 대신 거기에 사이미데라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또한 로즈 열매 오일이 얼굴에 바르고 난 다음에 살짝살짝 마법같이 롤링을 했을 뿐인데 물로 씻어냈을 때 피부가 뽀얘진다면, 또한 자, 오렌지 껍질 오일과 로즈 열매가 동시에 피부의 미백을 도와줄 수 있다면, 자, 단지 클렌징 밀크일 뿐인데, 그러면 정확한 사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자, 저희가 라이너나 마스카라를 갖다가 손등에다가 엄청나게 칠해놨어요. 칠하고 난 다음에 클렌징 밀크를 500원 정도 사이즈로 해서 듬뿍 짜놨어요. 자, 여기에 살살살살 롤링을 하기 시작해요. 사장님들이 워낙에 급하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롤링한 상태에서 바로 물로 음파음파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게 사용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보시면 클렌징 밀크가 하얗게 남아있을 때 물로 씻어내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먼저 물이랑 먼저 결합해버리면 메이크업 잔여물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친수성. 이 제품은 물과도 친하고요. 친유성, 메이크업 제품에 대한 그런 성분들에 대한 것도 친합니다. 즉 친수성, 친유성을 갖고 있는데, 특히 이 제품을 발랐을 때 메이크업이랑 먼저 결합했을 때 하얗게 롤링을 하게 되면 메이크업이 다 지워지지 않는다. 특히 여기 보시면 클렌징 밀크가 싹 바르고 난 다음에 3분 정도를 쫙 기다리시게 되면 뭐가 싹 스며드는 느낌 들어요. 이때 어떤 느낌이냐면 괜찮은데 피지를 빨아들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보시면, 자, 얼굴에 바르고 난 다음에 손등에 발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500원 정도로 해서 하얗게 한 다음에 롤링을 하고 3분 정도를 기다리고 저기 이런 항아리 같은데 아니면 세면대에다가 손을 한번 싹 담궈 놔보세요. 그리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러면 메이크업 잔여물들이 위로 둥둥 뜨는 모습이 보여요. 여기서 좀 빨리 없애시려면 싹 흔들게 되면 이렇게 잔여물들이 싹 올라가 있다. 즉, 이 제품은 클렌징 밀크이긴 하나 얼굴에 싹 발라놓고 롤링을 하고 하얗게 됐을 때, 하얀 게 남아있을 때 지우지 마시고 싹 스며들고 피지를 빨아들이고 메이크업 잔여물을 빨아들었을 때 어느 정도 흡수가 됐을 때 그때 물로 세안했을 때 퍼펙트한 효과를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자, 모공 속의 노폐물은요, 그때그때 빼주지 않으면 모공이 넓어지고 뾰루지나 여드름이 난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을 여성들만 쓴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요즘 사춘기, 자, 호르몬 자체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남자친구들한테도 이 제품을 쓰면 상당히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이 facial cleansing을 어떻게 사용하면 메이크업 잔여물도 있고 내가 갖고 있는 피부에 갖고 있는 유분과 수분을 동시에 보호할 수 있는지라고 했을 때 이 계절에는요, 클렌징 밀크와 리워터 face oil을 냉장실에 넣어놓은 거예요. 냉장실에 넣은 다음에 싹 정도 꺼낸 다음에 두 개를 롤링을 하시는 거예요. 자, facial cleansing milk를 쫙 짜고 난 다음에 여기다 니 face oil을 4방울 정도 5방울 짠 다음에 싹 계속 롤링을 하잖아요. 그럼 이게 뜨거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얼굴 롤링하게 되면 훨씬 더 온열 효과로 인해서 메이크업 잔여물도 잘 지워진다 라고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요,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이에요. 자, 클렌징 밀크를 어떻게 바르시냐면 싹 발라요. 어디까지? 림프선까지 발라요. 그 다음에 62% 퓨어 솔트를 갖다가 듬뿍 짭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바르고 난 다음에 살살살 여기서부터 데콜테부터 롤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을 이렇게 써보면 뭐가 좋은데 라고 했을 때 사장님 부종 효과에 엄청나게 좋아요. 그리고 노폐물 빼주고 저희 소금이 62%로 함유가 되기 때문에 삼투압 기능이 상당히 강하다. 그래서 여기를 롤링해주고 난 다음에 여기를 여기 겨드랑이라고 하나요? 겨드랑이 있는 부분을 꾹꾹 한번 눌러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 잘 쓰는 법은 뭐냐면 이 통 자체가 타원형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메이크업 클렌징 밀크 앞에 보면 동그랗게 돼 있거든요. 이 부분을 갖다가 계속 이렇게 롤링을 하시는 거예요. 롤링을 하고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밀어보세요. 밀어보면 이게 잘 밀려요. 그리고 여기 겨드랑을 꾹꾹 눌러주시면 부종 빠지는데 그렇게 효과가 좋아요. 그 다음에 얼굴 라인에도 이 통으로 갖다 옆으로 여기 있는 흉쇄 유돌근 쪽을 계속 자극을 해줘 보세요. 그러면 반쪽만 했을 때 얼굴이 리프팅 되는 효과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 두 제품을 섞었을 때 facial cleansing milk 말고 저희가 필링 젤 있잖아요. 필링 젤을 봤을 때 입자가 셀룰로스 때문에 되게 작게 나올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두 개를 섞었을 때는요, 요 안의 성분과 62% 성분이 합쳐지면서 모공에 있는 때까지 빠질 수 있는, 즉 코에 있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까지 빠지는 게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머드컵이에요. 자, 이 비누를 그냥 비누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인데 쓰는 법에서도 witch hazel 추출물을 사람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이 제품 자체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화장을 지우는데 클렌징하는 데는 당연한 거고요. 두 번째, 모기 물렸을 때 세균성 접촉성 알레르기에 사용할 수 있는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는데 특히 치료 목적으로 사용이 되는데 이 제품을 또 어떻게 활용하면 효과가 좋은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이런 방법이 있어요. 자, 비누가 보면 네모나게 생기지 않았어요. 타원형으로 생겼어요. 이거를요, 토너로 해서 충분히 물을 적시세요. 그 다음에 타원형 있는 부분을 갖다가 계속 자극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간 부분을요, 턱선을 따라서 올리면서 림프절을 자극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때 자, 바르고 거품이 나게 기다리기 시작하면서 한 3분 정도가 되면 딱 말라붙는 느낌이 들어요. 이걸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렇게 딱 눌렀을 때 뱀 껍질 있죠. 뱀이 껍질에서 나올 때 보면 껍질 같이 이거 막 찐득찐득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눌렀을 때 내면 턱 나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탄력적인 것도 있지만 여기를 바르고 난 다음에 양치를 하고 얼굴 세안을 싹 하고 나면 모공이 거짓말 안 하고요, 쫀쫀하게 줄어 있어요. 자, 이 방법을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팩으로 사용하면 훨씬 좋은데 효과는요, 모공 케어와 피지 컨트롤까지 동시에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머드팩과 머드 비누를 어떻게 사용했을 때 효과가 좋느냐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거품망이에요. 자, 머드비누를 갖다가 거품망에다가 충분히 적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이렇게 머드팩을 전체적으로 바르는, 선생님들이 머드팩을 바를 때 제일 문제점이 뭐냐면 여기만 바르시면 안 돼요. 특히 얼굴만 이렇게 바르시면 여기만 열다운이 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광합성 카메라라고 그러죠. 카메라 보면 여기만 열다운이어서 여기만 순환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머드팩을 잘 쓰는 방법은 뭐냐면 두피 최대한 머리 위까지 올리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림프선이나 이쪽까지 다 발라주셔야 전체적으로 열 다운이 된다는 효과를 사람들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팩을 바를 때 전체적으로 두 번째는 머드팩을 물과 희석해서 회색빛으로 해서 얼굴에 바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시면 효과는 30%밖에 못 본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머드팩은요, 피부에 모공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듬뿍 짜가지고요. 저희가 송지선 사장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 사이바다에 갔다 왔잖아요. 머드를 아낌없이 쓰셔야 돼요. 머드를요, 물과 섞어서 사용한다는 건 X예요. 자, 섞어서 쓰시려면, 질감을 섞이시려면 저희 토너와 섞는 게 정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토너와 머드팩을 섞어서 듬뿍 바르는데, 특히 사장님들이 눈가에 주름이 있으신 분들도 머드팩 발라도 상관없어요. 자, 이 안에는요, 주름을 없애는 성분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열 다운과 동시에 주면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거품이 이렇게 올라온다고 그랬죠. 그럼 어디 쓰면 좋을까요?
두피를 동시에 쓰게 되면 전체적으로 열 다운이 되면서 같이 내리는데 두피까지 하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 두피가 헐거워지기 시작하면 피부가 밑으로 내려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두피를 쨍쨍하게 잡아줬을 때 피부에 탄력까지 가져갈 수 있다. 근데 이거를 머리에 사용했을 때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자, 토너예요. 이 토너는요, 뭐라고 얘기하건 간에 저희 제품 중에 베스트셀러. 자, 피부에 열 다운도 있지만 피부를 닦아주면서 피부에 메이크업도 지워주는 기능도 있지만 저희 제품 중에 알란토인이랑 캐모마일 추출물이 있어요. 특히 알긴산이라는 건 피부에 딱 붙이고 3번 정도 토너를 얼굴에 바른 다음에 축축 쳤을 때 약간 하얀 실 알갱이 같은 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해조에 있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인데 특히 이 제품으로 사용했을 때 열 다운도 되지만 화장솜으로 한번 싹 닦아낸 다음에 토너를 이 계절에 뜨거운 계절에는요 분명히 냉장실에 넣어놓고 난 다음에 토너를 3번 이상 흡수시켜줘라. 라는 얘기는 뭐냐면 한번 닦아내고 손에 덜어서 한 번 더 흡수시키고 두 번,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피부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처음에 닦아낼 때는 이게 뭐지? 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한 번 흡수시켜주면 짱 뭐가 딱 당기는 경련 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자, 두 번 당기기 시작하면 쫀쫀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세 번 하게 되면 피부가 쨍쨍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거는 사용해 보시면 알아요. 한국에서는 이래도 안 웃는데 LA는 웃으시네요. 네. 쨍쨍해집니다. 아무튼 자, 그 다음에 토너를 어떻게 사용했을 때 효과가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거품기예요. 아니면 토너 미스트통이에요. 자, 미스트통이 이만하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만큼의 3분의 1 정도를 토너로 채운다. 토너로 채운다. 자, 두 번째는요. 여기다가 Restore Face Serum을 넣는다. 몇 프로를? 자, 3분의 8분의 여기 뭐 3분의 2 정도 넣었어요. 그럼 여기다가 반 정도만 꽉 채워주세요. 반 정도라고 하면 Restore Face Serum을 10번 정도 짜시는 거예요. 짜고 난 다음에 충분히 흔드세요. 저희 제품은 제품과 섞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뭘 넣어주냐면 자, 리워터 face oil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충분히 흔들고 난 다음에 수시로 뿌려주게 되면 사장님들 피부는 어떻게 되냐면요, 반사판 피부가 되는 거예요. 자, 피부가 엄청나게 반짝반짝거리는 피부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세 번째는요, Restore Face Serum이에요. 자, 여기서 다른 거는 많이 기대하지 마세요. 자, 사해 미네랄과 펩타이드가 만나게 되면, 자, 여기 다시 한번요. 사해 미네랄과 펩타이드가 만나면 여기에 수분이 만나게 된다면, 다시 한번요. 사해 미네랄 플러스 펩타이드와 수분이 만나게 되면 저희가 타네트웍의 N사의 갈바땡이라고 있어요. 자, 그 제품은요, 젤을 발라서 1번, 2번, 3번, 4번, 5번을 넣어서 인위적으로 집어넣어줘야 돼요. 근데 여기의 성질이 뭐냐면 펩타이드는 물과 만났을 때 팽창하는 기능. 다시 한번요. 펩타이드는 물과 만났을 때 팽창하는 기능. 특히 주름이 있는 부분에 덧바르면 훨씬 효과가 좋겠죠. 더 웃긴 건 여기서 펩타이드와 사이미네랄과 토너와 만났을 땐 거짓말 안 시키고 한국에서는 이런 얘기 잘 못해요. 근데 이 세 가지 성분이 만나면 진피까지 들어간다고 그래요. 진피까지 들어가서 펩타이드가 수분과 만났죠? 펌핑이 된다고 그랬죠? 안에서부터 끊어져 있는 섬유소들을 밖으로 쭉 당기는 기능. 그래서 얼굴이 아까 송지현 사장님이 얘기했듯이 얼굴이 변한다는 게 저희 그린라인의 펩타이드예요. 이거를 원칙을 아신다면 이 세럼을 갖다가 사장님들은 아깝게 한 번, 두 번, 세 번 발라서 하나, 둘, 셋 하면 이뻐지기 싫으신 거예요. 저는요, 이뻐지고 싶고 남자 같은 경우도 40대지만 저는 이거 5번 정도 펌핑을 해요. 펌핑을 하고 저희 토너와 100% 섞어서 사용을 해요. 그러면 흡수도 빠를 뿐더러 눈에 보이는 효과도 훨씬 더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리아이드 비타민 나이트 크림이에요. 자, 요거를 잘 기억하시면 뭐냐면 비타민이다. 그죠? 피부에 주는 비타민이다. 근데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밤사이에 5번 깨어난대요. 그리고 살아나는 피부가 된대요. 자, 이 크림을 저는 정확히 한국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재건축 크림이라고 해요. 자, 피부가 <laughs> 왜 그러지? 재건축이 웃겨요? 재건축. 부러져 있는 걸 다시 세운다고. 헐거워져 있는 걸 다시 당긴다고. 그래서 피부가 자는 동안 여기에 펩타이드가 있고 초록색과 파란색이 있어요. 자, 비타민 캡슐과 비타민 유도체들이 합쳐놓은 거예요. 자, 비타민이 만들었는데 유도체가 합쳐진다면 비타민이 깨지지 않게 보호하면서 피부 안에 온전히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여기에 5번의 깨어나는 비밀이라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acid들이에요. 이 acid들이 밤에 얼굴에 바름과 동시에 이 acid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모공 속에 있는 잔여물들을 없애준다. 자, 두 번째는요. 사탕수 추출물이 오래된 각질 제거를 하면서 피부를 turnover를 촉진시켜주겠다. 자, lactic acid가 우유의 젖산이에요. 자, 요구르트의 발효유이기 때문에 발랐을 때, 발라만 놨을 때도 피부에 있는 노폐물들을 제거하고 녹여주는 기능을 하고, malic acid가 사과의 산이기 때문에 닦아내면서 탄력을 주겠다. 마지막에 citric acid는 구연산, 묵은 각질을 탈락시켜주겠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 5가지 acid들이 피부에 도포가 되면서 시작해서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가 마루에다가 계속 왁스 칠했었죠. 그러면서 닦아내면서 피부가 광나게 하는 거 있죠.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시키지 않아도 피부에 롤링을 했는데 비타민C와 비타민C 유도체가 이 표면을 계속 매끄럽게 밤새 5번 동안 계속 rewind를 시켜주겠다. 그리고 여기에 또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비타민 크림을 발랐어. 근데 비타민 유도체가 이때 5번 동안 깎아내기만 했대. 그럼 영양은 어떻게 줄 거야? 그죠? 자, 깎아낸 후에 그 위에 영양은요, 이 친구가 주는 거예요. 자, 캐모마일과 세어버터가 피부 보호와 보습을 동시에 줄 거고요. 두 번째는, 자, 달맞이꽃 오일과 호호바씨 오일이 내가 낮 동안 피부에 트러블을 받았던, 상처를 받았던 간에 트러블 완화를 줄 거고, 거기에 진정엔 탄력을 한번 땡겨줄 건데, 한 번 더. 자, 여기 알로에베라 잎즙이 유수분 밸런스까지 맞춰주겠대요. 다시 정리하면 5번 정도 피부를 깎아내고 메꿔준 상태에서 캐모마일과 달맞이꽃 오일과 알로에베라 잎즙이 자, 수분 밸런스도 맞추고 탄력도 땡겨주고 모공도 쫙 조여주겠대요. 그러면 비타민은 왜 좋은데 네가 자꾸 비타민을 강조하는 건데? 라고 얘기를 하면 요거예요. 자, 비타민은요, 섭취하는 것보다 바르는 게 20배에서 40배 정도 효과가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람들 또 웃을 수 있어요. 호주에서 저희 파트너가 있어요. 거기는 지금 겨울이거든요. 환절기예요, 봄으로. 근데 피부가 너무너무 푸석푸석하대요. 거기도 바람이 엄청나게 건조하고 대기권이 되게 낮아서 엄청나게 건조하거든요. 근데 피부에 갑자기 각질이 생기기 시작하고 눈에 보이지 않았던 모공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각질들이 생기면서 피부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크림을, 나이트 크림을 묻지 마시고 한 통을 다 발라봐라. 저 바르니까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자, 이게 가격이 얼마 되지 않는데 사람들 피부가 에스테틱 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이거 써본 사람이 알아요. 간증이 아니라 제가 써봤을 때 이 한 통 안 들어갈 것 같죠, 내 피부에. 쏙쏙 먹어요. 사람들이 피부가 건조하면 더 빨리 먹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노란 황달기같이 올라와요. 그게 뭐냐면 비타민이에요. 근데 그거를요, 토너로 한번 싹 닦아내 보신 다음에 물세안 한번 해보세요. 자, 비누칠 안 해도 피부가 만질만질해요. 그리고 내 피부가 거의 어린아이들이 막 왁스칠 하잖아요. 자, 그 피부가 돼버려요. 대리석 피부. 자, 파리가 앉았다가 쑥 떨어지는 피부. 피부가 엄청나게 맨질맨질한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비타민이 들어있다 보니까 피부에 탄력의 미백까지 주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미네랄 리치 scrubbing 마스크예요. 자, 요거 기억할 건 뭐냐면 첫 번째 각질 제거, 두 번째 톤업 정리, 그 다음에 노폐물을 뽑아라 뽑아라 다 뽑아라. 자, 다시 한번 각질을 살구씨가 한번 롤링을 합니다. 근데 살구씨가 롤링과 동시에 여기 안에 100%가 노폐물을 쫙 잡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탄력 정리를 하기 위해서 카올린 자체가 노폐물의 집약체를 한번 다시 쫙 끌어올린다. 특히 이 제품을 바를 때 목은 필수로 바르셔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 바르고 난 후 5분 정도 기다리고 난 다음에 한 번 덮어서 목선과 옆선까지 당겨라. 왜 그러냐면 카올린 때문에. 카올린은 당기는 역할, 즉 탄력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하나 더, 이 제품을 잘 쓰는 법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기미가 있어요. 잡티가 있어요. 요즘 와서 피부가 얼룩덜룩한 것 같아요 라고 하신 분들은 필수 요구 써보시는 거예요. 자, 저희의 아이부스터예요. 아이부스터 안에는요, ascorbyl palmitoylpalmitate라는 성분이 있어요. 자, 이 성분 자체가 뭐냐면 비타민C의 유도체인데 탄력이랑 brightening을 동시에 권유할 거예요. 자, 거기에 뭐냐면 크리니 땡이란 브랜드가 있어요. 거기에 이 ascorbyl palmitate란 성분이 들어있는 이 에센스 한 통에 88,000원이에요. 근데 저희 제품은 주성분 대비 이 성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특히 이 제품 성분을 바를 때 토너 바르고 이 바이부스터를 갖다가 그 부위에, 국소 부위에 충분히 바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5분 정도 기다렸다가 scrubbing 마스크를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 5분 정도 있다가 물로 씻어냈을 때 피부톤이 엄청나게 맑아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번 LA 세미나에 또 다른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